아니 돈이 어서 와라. 입이 귀에 걸린 게 막 돌아다니더라.
아 진짜 제가 누굽니까? 데빌헌터 오너.
야 그래서 오늘 오냐?
아니요 대원 갔다 왔어요.
아 오바지.
본캐로 가야지 그래도.
아 이제 데빌헌터 본캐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아니 어차피 잔열은 이다가 뜰까봐 지금 저거
안 돼.
아.
<laughs> 그러고 하고 온 거야.
다음 주에 살아있다면 보여드리겠습니다.
근데 뭐 대원도 이제 조니 누나가 키웠으니까 너프 당할 수도 있겠네.
마로야 어. 너 데빌헌터 혼내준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저 지금 천오백사십 찍어놨습니다. <laughs> 오늘 그래가지고 아까 낮에 조니 누나 방송 보고 있는데 아니 뭐 리액션이 왜 그래요? 아니 중간에 나 진짜 보다가 공포영화 보는 줄 알았다니까? 과장 일도 안 하고 어... 막 이러고 있었어.
아들 없고 땅땅땅
과장 일도 안 하고 막 이러고 있었어.
마로야 너도 해봐. 너도 그렇게 돼.
대원이 취했구나.
아 대원하고 싶다.
대원하고 싶다.
마로는 <laughs> 대원하고 싶은 목소리가 아닌데 그냥 이슈에 편승해서 그냥 어그로 끌고 있는 거 아니야?
야 역시 레카 유튜버.
바로 대원 레벨 천육백 딱 봅니다. 약간 좀 이슈 단말 다 빠지면은 안 할 거잖아.
어 이다님 혹시 에스더 가시나요 대원?
아 어제 와이프한테 그 얘기 꺼냈다가 이혼 당할 뻔했습니다.
아니 뭔 이혼까지야.
아니 이혼 당할 만해. 사유가 돼.
지금 에스더 완전 처음부터 가면 얼마예요?
화폐거래소 삼천칠백 원 기준으로 칠천
칠천만 원?
역시.
어, 아니 그 아니, 미, 아니 미니멈이었어. 칠천 얼마였던 것 같거든.
저걸 서림이가 블레이드 간다는 거 아니야?
아니야 워로드로 간다 그랬어.
아, 역시 서림이 형님.
워로드.
멋있습니다.
마음대로 생각하십시오.
어 진짜 마음대로 생각할게. 서림이 언제 간다고 그래서?
항상 마음대로 생각했잖아.
와,
마로 권항에서도 뭐 관심 있니?
내가 이걸 왜 가? 아마 내가 갈라면 이제 결혼식이랑 장례식 둘 다 합쳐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.
이승에서 써봐야지 그거를.
와 뭐야?
깔깔깔깔.
야 그냥 호박죽 하나 시켜 먹어야겠다.
전에 옛날에 마로가 나 아플 때 보내준 죽 아직도 못 먹었는데 그거 언제 먹지?
빨리 좀 드이소. 저 홍삼은 드셨습니까?
홍삼은 수박 너무 많아서 그거 지금 아니 뭐 나는 왜 뭐 선물만 받으면 다 홍삼이야 수박.
너무 많다고?
내가 많이 아파 보인다.
그렇지.
이다영은 우리 공대에서 가장 죽음과 가까이 있는 사람이야.
어, 그렇지.
마로야 고맙다. 야 뭔가 좋네. 멋있음. 뭐 사신 같은.
어, 저 형도 홍모병 있나 보네.
식욕의 제왕.
식욕의 제왕 로마러.
그건 근데 뭔가 멋있진 않다.
그냥 멋 없음.
그냥 돼지 같아.
어 그냥 돼지.
돼지 같긴 함. <laughs> 그냥 돼지긴 함. 박서림 씨, 박현기 씨,
푸실하잖아. 말 좀 그만 걸어.
왜?
재밌는 얘기 해주세요.
얼마 전에 우리 집에 어떤 사람이 자고 갔습니다. 방이 더러워졌어요.
뭘 방이 더러워졌어. 나 나갈 때 고이 다 접고 가는데 뭔 소리야?
그래도 마로가 있던 자리 정리는 좀 잘하는 편인데?
분명히 그 남자가 자기 전에 금자가 싸둔 똥이 있었는데 없어졌습니다.
<laughs> 말도 안 되는 소리야.
먹은 건가?
먹은 건가는 뭔 소리야.
잘 받아줘서 감사합니다. 네, 금자 좋은 것만 먹고 자라니까.
말도 안 돼. 뭐 맛동산이야 씨. 말도 안 되는 소리야.
A few moments later.
나는 나중에 앵무새 키울 거야.
근데 너 앵무새 감당 가능해?
듣기로는 날아다니면서 똥 싸고 다닌다 그러는데 그건 좀 감당 안 될 듯.
같이 싸버려 그러면.
이다영 그 같이 싸버려라고 하셨나요?
지지마.
똥 싸는 걸 앵무새한테 왜 안 지냐고. 왜 동물한테 질 수 없지. 그래 내가 더 싸버려야겠어.
어딜 인간이 아직 싸지도 않았는데 말이야.
맞아.
그래도 만물의 영장이다.
영장류의 영장이 뭔 뜻이냐? 야, 이거 몰라서 물어보는 거임.
장이니까 좀 길다는 거 아니야?
어? 영은 젊고?
영은 젊지.
젊고 기네?
젊고 긴.
젊고 길쭉길쭉한 거 아니야?
바로 뭐 한자 좀 알지 않냐?
한자 잘 알지.
영장 그거 뭔데?
영혼 할 때 영인가?
아 그냥 알다? 니가 안 물어볼게.
아 맞대. 영혼 할 때 영 맞대.
오! 맞네!
저 아니 이미 알고 있었는데 쟤 무식한 척하는 거 봐.
바보 연기 힘들다.
그러면 앞으로 좀 똑똑한 플레이하면 영장류라고 불러야겠네.
그러면 좀 어리석은 사람은 뭐라고 부를까요?
파충류라 해야지.
파충류.
그럼 선짱형 파충류였어.
선짱형은 파충류였어라고 하는 건 서림형 마음속으로 선짱형은 개 허접으로 알고 있다는 소리네요.
아니요 아니요.
근데 그 형은 파충류가 맞아.
제가 더 나쁜 거 보셨죠 여러분?
서림형이 먼저 했습니다. 그래서 선짱형은 그러면 reptilian으로 하겠습니다.
또 시작이네.
Reptilian으로.
요즘 좀 재밌는 쇼츠가 없단 말이야. 귀여운 강아지 짤도 너무 많이 봐서 이제 강아지 이름까지 다 외울 것 같아.
요즘은 강아지 사진 찍어주는 거.
사진 찍어준다고?
막 가면서 어 강아지가 너무 귀여워요. 사진 좀 찍어드려도 될까요? 사진 찍어주고. 요즘은 스타필드 쪽에서 활동하시는 분은 그 맨투맨이나 아니면은 그 가방 해가지고서는 앉아 성공하면은 그걸로 굿즈 만들어줘요.
강아지가 백화점 들어올 수 있다고?
아니 근데 스타필드 다 되나?
아 요즘 그런 데 많아.
저기 하남 스타필드는 강아지 데리고 오긴 하더라.
다 돼, 다 돼,
A few moments later.
목성은 백화점 없어요?
없지.
그치.
오늘 오늘 노브 갈 거냐?
난 난 갈 수 있어. 나 오늘 좀 오래 할 거야. 형 아까 마루가 형한테 파충류랬어.
서림형이 선짱형한테 reptilian이랬어.
또, 또
파충류 중에 종류가 뭔데? 그게 중요해.
난 선짱형 멋있는 reptilian이랬어.
Reptilian이 뭐야? 틀 틀?
<laughs> Reptilian이 아니야.
잠깐만 랩 잠깐만 랩 랩틀니 랩틀니언이라고 한 거야 너 지금?
Reptilian.
야,
내 머릿속에 저렇게 해석
랩틀리 레, reptilian?
Reptilian이라고 약간 외계인이 우리 사이에 숨어있다 이런 드립이 있어요.
아 슈댕 파일 최근에 들어본 것 중에 제일 웃겼다.
어 재밌었어. 선짱형 최고야.
로마러가 최고야.
재밌네. 서림형 오르골 끝까지 다 밀었죠?
어? 어.
서림형이 평가하는 오르골 재미 순위 매겨보십시오.
이십 번.
다음.
십삼 번.
몇 개 나온 거예요 이야기?
이십 개.
너 일단 뭘 알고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냐?
이번에 새로 나온 게 이십 개나 나왔다고?
어, 어 그래.
음. 저 형 오늘 상태 메롱이긴 하네. 서림형 지금 딱 하남 스타필드 가면 되겠다.
하남 스타필드 왜 가?
거기 개도 들어갈 수 있다면서요.
또 손
이야, 뼈가 있었네.
아, 장난 장난 장난치는 겁니다. 장난치는 겁니다.
마라가 이제 갈 때까지 갔지?
이제 그냥 나가는 거지 막.
고맙다. 개라고 해줘서.
네 고맙습니다. 저도 똥 먹는 사람이라 해줘가지고.
내가 안 했어 그거.
똥 먹는다 했잖아.
맞아, 그거 박서림이 시작한 거야.
내가 안 했어.
밤에 금자똥이 왜 사라지냐고.
그러니까 그 말만 안 했어도 먹었다고는 말을 안 했을 거야.
치워서 사라졌어, 내가 치워서.
나도 개같이 살고 싶다. 그냥 진짜 누가 계속 밥 주고 그냥 재워주고.
교수님이 그렇게 해주고.
근데 이미 그러고 있는 거 아니야?
이미 이미 개처럼 살고 있지 않나 그러면?
네.
에잉?
조이냥 너 공대장 해라. 나 귀찮다.
꺼져.
좀 쓰고 넘기지.
아니 나 딜버스 하는 사람한테 수박 공대장을 줘버리면은 지금
뭐야, 이다영한테 넘겼어?
저기 워서림한테 주죠?
아, 서림한테 주죠?
그래, 환자 주자.
이열치열 바로 제대로 가버려.
고맙다.
그래.
그래는 반말이고 임마. 어? 너 요즘 형한테 반말이 늘었어.
내가 너만 하겠냐? 이다영 얼굴 노래졌을 때 홍모 심스디니 한 넘어졌나?
로마로 지금
그거 진짜 내가 먼저 한 거 아님.
너는 완전 인류의 상실이야.
우리 방송 누가 채팅으로 쳤거든.
채팅창에서 뭘 하셔?
심슨 얘기가 나오네요. 근데 뭐 저는 채팅창을 <laughs> 읽은 거라서.
호머 심슨 아이디어 자체만 봤을 때는 저는 백 점을 주고 싶습니다.
맞습니다. 아이디어는 좋았습니다.
예.
조이냥 칭찬합니다.
예.
예, 좀 킥하긴 했어.
아무래도 호머 심슨은 수박 그건 진짜 인류의 상실 드립이긴 해.
조이냥이 그렇게 생각할 정도면 얼마나 노랬던 거예요? 내가 그때 못 봐가지고. 내가 그때 못 봐가지고.
아 많이 힘들었어.
너 끝나고 화장실로 따라와.
참을 수 없는 유혹이었다.
풀어줘.
아!
카운터 좀 쳐.
기사님이 딜 다 밀어주기가 편하네.
기사님이 딜도 해주시는데 저기 기믹도 해주셔.
<laughs> 다 해주네.
다 해주셔.
오 나이스.
어,
어 뭐야? 오 나 어.
왜 왜 왜
돌대육아 나이스 이거거든.
아, 돌대육아.
돌대육아.
깜짝이야.
돌대육아 반응 왜 이러지? 십삼만 골인데?
기사님 열심히 했으니 가져가십시오.
그래, 기사님이니까 드릴게요.
어 맞아.
고맙습니다.
열심히 때리긴 했네.
아, 기사님 그 이거 오십육 퍼센트 멋있네요. 예예.
방법을 갑니다.
나이스.
힘을 내자고.
자, 자 힘내세요.
저 야식 추천 좀요.
돈가스 쫄면 돈가스랑 제육, 돈가스랑
나, 나 순대 순대볶음.
쌀국수,
알겠습니다. 그러면 어? 소금 막창구이 먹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와 완전 사이코다.
아, 쟤 뭐야?
나 오늘 육개장 먹고 싶다. 육개장.
육개장 컵라면?
아니 그냥 육개장 하니까 선짱형 생각. 선짱형 뭐하지 지금?
육개장이랑 선짱형이 뭔 상관이야? 선짱형 보내버리네 저요.
그리고 호머 심슨의 형은 이제 따지지 마요.
아니, 홍모 심슨은 좀 심하지 객관적으로.
둘이 이제 잘잘못 따질 때가 아니라 이당한테 사과를 해라.
네, 로마러.
이거 가야 될 것 같은데.
빨리 사과해라.
너무 지가 호머 심슨. <laughs> 바로 미안하다. 나 사과했다잉.
아니 재밌었습니다. 사과하지 마세요.
그래, 한번 그 드립 쳤는데 그러면 사과하는 거 아니야. 어차피 엎지른 거 그냥 막 나가자고.
아니 어이가 없네. 욕은 내가 먹었는데 왜 니, 니들끼리 막 사과하고 막.
별일 아니니까 넘어가자. 별일 아니야.
마로야.
말씀하십시오.
로스트아크가 육 주년이 얼마 안 남았잖아. 너가 어? 디렉터에게 한마디 하고 싶다면 무슨 말을 하고 싶니?
뭐 죄송한데 스마일게이트 관계자신가요 본인은?
근데 이상하다니까. 저 얼마 전부터 맨날 뭐 책 팔고 막.
책 판다고? 서림형은 방목 판매 준비하는 거야?
아니 설정집이 기대된다 해서 언제 책을 팔았어요?
서림형한테 좀 많이 팔수록 뭐 좀 떨어지는 게 있나 보네?
에스더 가려면 근데 열심히 해야지.
하긴 뭐 블레이드 에스더, 워로드 에스더 가야 되는데.
하나는 빼 이씨.
뭐 하나는 빼?
하나만
야.
하나만 가겠다는 거네.
야 박서림 공대장.
이다 드림.
아 나 진짜.
진짜 이다행님한테 그만 줘.
좀 너 해요.
전 거기 없어요.
조인양해.
야 이 파티 바드 실행 마로야?
나야.
와 진짜.
저거 나 아니야.
와 요니 누나 집에 가봤어?
아 아니 요니 언니 집에 그 이제 벽 안쪽에 이제 하, 그, 그 하나하나 다 이게 가방이 하나하나 전시돼 있어. 역시 리스펙합니다.
리스펙 합니다.
예예.
리스펙 합니다.
야.
쟤도 발음 질질 새.
됩니다. 나 요즘 서림이 형님한테 물들어서 그래.
나도 서림이 형 때문에 나도 발음 질질 새고 있어.
이들이
발음도 질질 새고 지금 자꾸 사투리도 배워가지고 사투리 쓴다니까.
저기가 숙주야 지금 숙주.
아휴.
근데 진짜 신기한 거는 서림이는 사투리를 하나도 안 쓰거든 대화할 때. <laughs> 어디서 배우고 있는 거지?
마, 니 돌갱이가! 마, 니 돌갱이가 깎아주이소!
마, 마, 니도 대박.
마, 뭘 쳐다보러!
창원에 준엽이 형님 많아. 이것도 꼭 넣어야 돼. 경산 준엽이 형님 밑에 있는 사람이다.
창원에, 창원에 준엽이 형님 많아.
<laughs> 나를 왜?
근데 약간 지역마다 사랑한다라는 말을 진짜 오글거려 하는 데가 있던데.
경상도 같은 경상도 경상도인데
경상 조수수 같은 조수수.
서림아, 기습에 대가 해봐.
마팅이가 없어?
서림이 형 빨리 말해보라고요. 연희 누나가 하나잖아.
해봐. 연희 언니가 해보라잖아요.
기습의 대가.
기습의 대가지? 왜 기습의 대가라 그래?
잠깐만, 뭐라고? 기 발음이 좀 안 되는. <laughs> 그래서 내가 이랬잖아 방금.
원정 때 보물인 양 기습의 대가. 원정 때 보물인 양 기습의 대가. 돌 돌 돌 때 돌 때 돌 돌 돌 때.
보보보보보보보보물리냥. 보보보보보보보물리냥.
그렇습니다.